조금 전에 진실게임편 보고 왔는데 좀 억지 같긴 하거든요. 저때 방예슬이랑 이경우 사귈 때도 예슬이가 배 아프다고 한 뒤로 둘이 헤어졌는데 공주영이 이번 편에서 배 아프다고 했는데 관련 있을까요? 아니요, 딱히 관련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도 제 의견이 있는데 변치 않는 게 있다면 주영이와 자림이가 헤어지는 계기는 이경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해요. 이경우 때문에 헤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게 밝혀질 리가 없을 것 같아 사실. 왜냐면 지금 이제 막 석호한테 경우가 밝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지켜줘야 된다고. 마치 아람이가 민지 그 경우 좋아했다라는 거를 지켜준 것처럼. 근데 그게 바로 밝혀지진 않았잖아요. 석호한테 경우가 밝힌 것도 어느 정도는 조금 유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현실적으로 그렇다 이거지. 작가님이 왜 자꾸 안경민 얘기를 넣을까요? 스토리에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그 안경민 얘기는 앞으로 관련이 있을 겁니다. 사실 제가 좀 예상을 해보는 건데 안경민을 왜 자꾸 작가님이 언급하면서 넣는 걸까? 원래 그렇게 비중이 있던 캐릭터가 아니었는데. 사실 지금 제 예상은 안경민은 이제 좀 비중이 있는 역할로 갈 겁니다. 제 예상이에요. 근데 제 예상은 정답이 아니니까 너무 믿지 마세요. 안경민에게 부여된 지금 약간 그런 게 BJ, 스트리머, 유튜버 뭐 이런 느낌이죠. 이거는 이제 좀 이제 방송과 관련에 돼 있는 건데 안경민은 지금 자신의 방송을 되게 잘 되게 하고 싶다라고 우리가 느낄 수 있죠. 근데 지금 현재 315화까지만 봐도 방송이 잘 안 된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잖아요. 근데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게 떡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사실 그거는 왕자림을 출연을 시키면 되는 건데, 근데 이제 현재까지는 경민이가 왕자림한테 뭔가 출연을 해달라라는 식으로 뭔가 코멘트를 하진 않았어요. 경우한테만 했죠. 경우한테만 자꾸 나와달라 나와달라 이런 식으로 하고 있잖아요. 근데 뭐 이거는 이제 제가 하나 계속 몇 가지 몇 가지 예상하고 있는 것들 중 하나인데, 그 중 하나가 바로 안경민 방송에 경우가 등장을 해요. 경우가 등장을 하는데 뭐 왕자림도 같이 등장하는 거야. 근데 시청자가 보기에는 저 둘이 비주얼이 좋거든, 같이 있으면. 그니까 막 엮고 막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근데 이거는 그냥 추측이에요. 예, 제가 그냥 추측하는 것들 중 하나니까 너무 깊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서준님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양민지가 질투를 느낀다?
뭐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양민지가 이제 왕자림과 이경우를 끌어내리고 싶은데 소문이라는 키워드를 딱 쓰면 공주영이 이제 뭐야 너네 그래서 그랬던 거야? 이런 막 이런 아니 이러는 거지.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습니다. 네. 아니 근데 차 저 무슨 소리야? 차가 자꾸 밖에서 <laughs> 자 무슨 소리인지만 자꾸 듣고 와볼게. 뭐지? 잠깐만.